눌렀어. <laughs> 아, 뭐, 안 나타나시잖아요, 지금.
아, 시작하셨구나.
나를 뭐라도 떨어야 될, 떠들어야 될 것 같아. 아, 오셨구나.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전삼노의 이영국입니다. 사실 제가 그 라방 스텝인데, 오늘 두 분한테 라방을 맡기고 있으니까 잘 안 돼서 제가 잠깐 진행을 <laughs> 맡기로 했고, 위원장님 똥줄 차고 자리 준비하고 있고요. 문자 나갔습니까?
나갔어요.
네, 문자 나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이크 위원장님하고 자기, <laughs> 우리 쟁의대책 위원장님께 넘기고 좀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하세요. 할 줄 알아요?
잠시만요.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화면 전환 이거예요. 여기
네.
네.
보였다가 여기 보였다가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고맙습니다.
똥줄 타지 마시고.
네.
어, 벌써 시간이 되었네요.
<laughs>
인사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위원장 손을목입니다.
안녕하세요. 노동안전법률국장 한기박입니다.
어, 아니죠.
아, 네.
쟁의대책위원장이시죠.
<laughs> 네.
다시 한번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쟁의대책위원장 한기박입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오늘, 어, 급하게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된 것은 내일 이제 있을 십칠 일 이제 저희 문화 행사에 예, 뭐 간단한 안내를 위해서 방송을 잠깐 키게 되었고요.
예.
오늘 길게 할 건 아니고 짧게, 예, 진행을 하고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짧게. 네. 네.
예. 오늘 방송은 소통 방송 아까 좀 전에 얘기했듯이 내일 있을 문화 행사에 대한 내용으로 이제 준비를 해, 했습니다.
네. 네.
네, 일단 내일 준비는 어떻게 되죠?
내일 먼저 모이자 천 명이라는 이제 문화 행사로 준비가 되었고요. 이제 일단 혹시 모를 사고를 대비해서 액션캠 여섯 대를 준비해서 집행부들이 착용을 하고 있을 예정이고, 그 외에 이제 라이브 방송을 같이 진행을 할 예정이거든요.
음.
네.
아, 그거 말고 또 준비되는 것들이 많이 있죠. 예.
아, 그럼요. 네. 또 저희 대의원님들께서도 오실 예정이기 때문에 무전기도 스무 대 정도 준비를 했고, 경광봉, 그리고 가이드라인, 그리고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저희와 이제 자문계약된 그 법률원 변호사님 또 함께 하시기로 했었, 했고요.
네. 예. 네. 저 혹시, 네, 이 다음 보시면 차례를 먼저, 네, 설명드리면 좋지 않을까.
예. 아, 네. 아, 순서 좀 설명을 드리고, 예.
네. <laughs> 네. 네. 행사 순서는 처음은 이제 개회 선언, 그래서 순서 소개하고, 그 다음번에 이제 손원목 위원장님께서 저희 집행부 소개 및 대회사로 이제 열려고, 이제 행사를 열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번에 이제 저희 연대단체에서도 이날 행사를 같이 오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대 소개 및 그리고 또 발언도 요청을 해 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상징의식 지금 이제 사측에서 요청한 명단을 이제 전달하는 명단 전달식이 있을, 네.
네, 연봉, 그, 이번에 이제 사측에서 일방적으로 임금 인상한 연봉을 거절을 하고 우리랑 함께 하겠다라는 이제 하시는 분들의 명단을 저희가 이제 취합을 했고, 오늘 이제 최종적으로 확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맞습니다. 예.
이분들이 이제 완료가 되면 내일 이제 상징의식으로 그 명단을 전달하는 그 행사를 좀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또 합창으로는 이제 하나 되어라는 이제 저희 이영국 부위원장님께서 좋아하시는 노래로, 네, 다 같이 하나 되어는, 네.
네. 네, 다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건 노동가요는 아니고 일반 가요죠. 예, 일반 가요에 예, 요 노래가 있는데 뭐 제 또, 제, 제 또래라고 해야 되나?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예, 한 사십 대 이상 분들은 웬만하면 다 알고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 네.
네.
<laughs> 네. 그리고 또 이제 공연 관람으로는 이제 외부 공연 단체를 섭외해 놓은 상태여서, 네.
크게는 일 부, 이 부 이렇게 나눠지죠.
예, 맞습니다.
일 부로 이제 저희 뭐 간단한 이제 그 제가 대회사하고 연대 발언 짧게 뭐 이제 명, 명단 전달식, 그다음 이제 뭐 그 외에 이제 발언들 짧게 좀 진행을 하고요.
예.
그다음에 함께 합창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이 부로 이제 그 문화 공연을 한 삼십 분 정도 준비를 저희가 했죠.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예, 삼십 분 정도 이제 준비를 해서 문화 공연을 즐길 수 있도록, 예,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마무리 발언 및 폐회식 해가지고, 네, 이제 인사, 네, 맞습니다.
네, 순서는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내일 있을 그 이제 행사에 대해서 저희가 법률 검토도 지금 다 받은 것이죠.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로 킬까요?
아, 네.
네. 고소 등 조치 가능 항목에 대해서 이제 법률 검토를 받았고요. 예, 물리적 충돌만 발생하지 않으면 문제가 없습니다. 라고, 네, 정확히 법률 검토 받은 내용입니다.
아, 그럼 제일 중요한 게 물리적 충돌이 없어야 한다는 것들이네요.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전날인 오늘 이렇게 또 방송을 하게 된 겁니다.
네.
네.
그럼 내일 행사에서 우리 이제 집행부들의 지시를 잘 따라 주셔야, 네, 잘 따라줘야 되겠네요.
예. 예, 맞습니다.
네.
내일 행사에도 지속적으로 이제 물리 충돌이 발생하면 안 되고요. 네, 그리고 또 방송을 할 것이고, 집, 조합 집행부들의 지시에 따라 이제 문화 행사에 참여하신 분들께서 네, 잘 따라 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내일 행사에 참여해 주시는 조합원들께서는 절대로 개별 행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저희 조합의 지시에 잘 따라 주셔야 되고, 그래야지 문제 발생했을 때 저희가 대응이 가능합니다.
절대로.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 이제 지시에 따라서 잘 움직여 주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 예, 저희, 저희는, 예, 조합원들을 다 믿고 있기 때문에, 예, 절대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내일 절대로 물리적 충돌은 있어서는 안 된다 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를 좀 드리겠습니다.
아우, 네, 정말 부탁드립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혹시나 이제 주변에서 문제 발생이 되면은 즉각 주변에 계시는 저희 집행부 네, 위원님들도 계실 테고 대의원님들도 계실 건데 알려주시고 집행부가 도착할 때까지 절대로 물리충돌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변에 잘 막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예를 들어서 막 물리충돌이 발생하고 있을 때 저희한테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뒤에서 하지마 하지마 이렇게 외쳐주시면은 예, 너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우, 그럼요, 그럼요.
삼성 직원들 중에 그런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정말, 예.
예. 그, 예, 그런데 그 많은 조합원들께서 좀 마-, 좀 걱정해 주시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예, 예.
저희 홈페이지 뭐 글도 많이 올라오시고 별도로 연락도 주시는데 혹시 모를 이제 사측의 뭐 뿌락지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일부러 그런 짓을 하지 않냐라는 의견도 많이 주셨기 때문에 거기에 대비해서 주변에서 저희 조합원 분들께서 물리적 충돌이 일어나지 않도록 절대로 예, 예, 막아주시면 뒤처리는 저희 집행부들이 가서 다 처리를 할 겁니다.
예. 네. 예. 예, 예, 예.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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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로. 네. 예.
그리고 변호사도 그 자리에 계속 이제 행사가 끝날 때까지 함께 계속 계실 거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있을 때는 즉각 저희한테 알려주시고 저희가 뭐 변호사님하고 같이 동행해서 그 문제를 바로 해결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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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네. 예. 예. 저희 그리고 또 일선에서 먼저 이제 조, 저희 집행부 위원들과 그리고 대의원님들께서 먼저 저희 직원과 조합원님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제일 앞장서서 계시기, 네, 계실 것이기 때문에 네, 또 저희 직원 및 조합원님들께서는 혹시나 내가 물리 충돌로 다치진 않을까 이런 걱정도 안 하셔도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뭐 <clears throat> 또 한 번 더.
아, 네.
네.
예, 많이 네, 이거에 대해서 많이 질문도 하시고 설문조사 하지 못해서 나는 못 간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예, 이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네.
음. 네, 설명을 해주세요.
네, 설문조사 하지 않으셔서도 참여를 못 하셨어도 오셔도 됩니다.
네.
많이 정말 오셔도 되시고요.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 주변 동료가 설문조사에 참여하지 않았어. 아, 직원, 어, 조합이, 조합원이 아닌데? 라는 걸 알고 계시는 분들도 야, 같이 가자, 이번에. 이번에 노동조합에서 문화행사 한다는데 같이 가보자. 이렇게 해서 같이 또 함께 동참해 주시고 함께 와주시면 또 감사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혹시 더 준비된 자료가 있을까요?
예, 네.
네. 네. 그, 뭐, 모이는 장소는 저희가 항상 그, 그전에도 이제 그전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디에스알 이제 로비에서 모여주시면 되고요.
네.
뭐, 에이비씨 타워 중에 어디로 모이나요?
예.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 음. 제 A타워, B타워 사이에 그쪽에서 이제 일단은 모여주시면 됩니다.
예. 네.
저희는 이제 그 열두 시부터 행사가 시작인데, 저희는 아침에 이제 여덟 시에 여기서 출발해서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 준비를 할 예정이고요.
예, 예. 네. 네.
그때부터 이제 뭐 함께 해주실 분들은 그때 오셔가지고 같이 도와, 도움을 주셔도 되고, 아니면, 예, 아니면 시간을 맞춰서 이렇게 찾아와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네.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저희가 또 준비한 물품들이 많기 때문에 또 많이 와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아시다시피 뭐 모자, 에코백, 물, 간식, 네, 방석, 예, 예.
아, 그죠. 여러 가지 준비가 되어 있죠. 예. 에코백이 아담하니 뭐 여러 가지 이제 담고 다니기 되게 좋은 구조로 좀 되어 있어가지고, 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디자인도, 네, 이뻐서.
음.
네.
회사에서 디에스알 출입을 일부 막는다고 합니다. 라고 해주셨는데, 근데 직원들이 그 출입을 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아마 완전 봉쇄는 할 수 없습니다.
네.
출입구를 막는다는 것은 소방법 위반에도 지금, 예, 부분이 또 걸려 있기 때문에 출입구를 막을 수는 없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아마 막게 된다면 저희 이제 집행부들, 예, 집행부들이나 이제 행사하시는 분들의 출입을 최대한 막으려고 하지 않을까라고 그 예상은 되는데, 어쨌든 저희는 그 변호사님하고 같이 동행해가지고 해당 문제 없이, 예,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 준비 과정도 영상 녹화 필요합니다라고 해주셨는데, 예, 저희가 그렇기 때문에, 예, 도착할 때부터 액션캠 가지고, 예, 착용을 다 해서 여섯 대 지금 집행부들이 다 차고 이제 촬영을 할 예정이고요.
예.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녹화를.
그리고 라이브 방송 통해서도 준비 과정들을 실시간으로 지금 오프, 예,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네. 보여드리고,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네. 네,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멀리서 이제 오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라이브 방송을 정말 준비할 때부터 진행하려고 저희 또 부위원장님과 네, 조직국장님께서 도, 예, 준비하고 계시고, 예.
네. 아마 빠르면 내일 여덟 시 좀 지나서부터, 예, 부터 이제 라이브 방송을 쭉 이어갈 거고요.
음, 예. 예.
이제 끝날 때까지, 행사가 끝나는 한 시, 한 시에 끝나죠. 저희가 열두 시부터 해서 한 시에 끝나는데 그때까지 이제 풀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예. 풀로. 예.
예전에 한번 그 사월 일일 날 방송하다가 중간에 그 꺼진 적이 있는데, 그거는, 예, 저, 저희가 준비 미흡이었죠.
네. 아, <laughs> 아, 네.
그, 그, 예, 그 개인 핸드폰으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예, 저희 부위원장님께서 이제 그, 예, 사업장 안에 들어가면서, 예, 경기원 대표이사 만나러 이제 사업장 안에 들어가면서 카드 체킹을 하면서 카메라가 잠겨버리는 바람에, 예, 유튜브 방송이 <laughs> 꺼졌는데, 지금은 그런 것들을 다 대비해가지고 조합에서 별도의 이제 그 방송용 휴대폰을 마련해가지고 라방용 휴대폰을 마련해가지고 준비를 다 해놨으니까 끊길 염려는 없다, 예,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처음이다 보니, 네, 이런 실수를. 예. 엠디엠 설치로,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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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어, 네.
네, 내일 다치시면 안 됩니다. 아, 네, 절대로 물리적 충돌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어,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때도 물리적 충돌을 저희가 한 게 아니죠.
예, 맞습니다.
예, 사측에서 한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일어나서는 안 되기 때문에 저희도 최대한 이번 이제 내일 문화행사에서는 말 그대로 평화적인 문화행사이기 때문에 절대로 물리적 충돌이 일어나지 않도록 아, 예, 안전에 대해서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있고요.
저희는 예, 예. 네. 맞습니다. 않도록, 예. 예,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많은 분들께서 이제 위원장님만 걱정하고 계시는.
<laughs> 저, 네.
<laughs> 어, 근데 너무 감사한 게 오히려 저희는 조합원님하고 직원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일선에서, 예, 막으려고 했던 거였는데 이렇게 또 걱정해 주시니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그렇죠. 네. 절대로 그 내일 모였을 때, 예, 잘 질서 유지 잘 해주시고요.
어, 네. 예.
저희 지시에 따라서 잘 이제 따라주시면 그냥 재밌는, 예, 문화 공연을 보고 스트레스를 좀 풀고 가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문화 공연으로. 예. 네, 맞습니다. 네. 네. 위로와 응원 공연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직원들의 사기 진작을 하기 위해서, 예, 이런 문화 공연을 준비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기 진작을 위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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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여기 셔터 내리면 직원들 감금시키는 건가요?
아, 그 셔터는 절대로 내리지 못합니다.
<laughs> 네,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또, 예.
그, 예, 소, 예, 소방법 위반이기 때문에 셔터를 내리더라도 출입구는 무조건 존재해야 돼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거기는 이제 저희 그 홍보국장님이 또 환경안전 관련해서 이제 보건 쪽 출신으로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또 빠삭하게, 예, 예, 이제 또 알고 계셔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같이 이제 현장 가서 확인을 다 했고, 예, 그런 부분들은, 예, 전혀 문제가 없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전문가시고. 예. 네. 예. 확인했습니다. 예. 네. 어, 여기 또 말씀해 주신 대로 피플 뿌락지들 백 퍼센트 있을 듯 합니다. 이렇게 또, 예.
네, 그것 때문에 이제 주변에서 많이 도움을 주셔야 됩니다.
예, 맞습니다.
예, 어, 예, 혹시나 그런 사람들이, 예, 뭐를 이제 물리적 충돌을 야기시킨다거나 이렇게 했을 때 주변에서 저희를, 저희한테 알려주시고, 예, 주변에서도 이제 말려, 예, 막아주시는, 예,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막아주시고, 네, 말려주시고, 정말, 네. 예. 그리고 또 사실 저희가 언론 플레이에 또 삼성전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예, 일부러 이런 뿌락지들이 다치고 싸우고 막 이런, 네, 모습들을 보여주고 장면을 찍어서 기자들에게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 이제 저희가 이런 집회가 이제 큰 집회죠.
네, 큰 집회죠.
어떻게 보면 집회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처음 하다 보니까 저희 이제 법률원도 그렇고 그 외에 이제 그 상급단체, 예, 예, 저희 도움을 많이 주는 상급단체에 뭐 여러 가지 이제 피드백이나 가이드 같은 것들을 또 많이 받고 있고요.
네. 예. 예, 상급단체. 예. 예.
이제 이런 일들을 했을 때 사측에서 어떻게 할 거다라는 예상 뭐 시나리오나 이런 것들을 좀 저희한테 많이 알려주셨어요.
음. 예, 예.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다 대비를 하고 있는 거고, 예, 거기에서도 사측이 하는 것들은 너무 이제 뻔하기 때문에, 예, 거기에 준비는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원하기 때문에. 네.
어, 너무 감사한 말씀이네요. 내일 가는데 무섭지만 뭉칩시다.
네.
저도 무서워요 하시는데 없습니다.
네, 전혀 무서워할 필요 없습니다. 예.
네. 그래도 또 말씀해주신 대로 이제 무서운 마음이 있지만 그래도 현장에 와주시는, 어우, 저 마음에,
어, 그죠. 현장에 오시는 것만 해도 대, 대단한 용기라고 생각을 해요.
어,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정말.
그때 사월 일일 날 저 그때 모인 거 보고 저, 진짜 눈물을 뒤에서 계속 흘리고 있었는데, 아, 예.
아, <laughs> 위원장님, 부위원장님 많이, 많이 오셔가지고.
안 흘려, 예. 아, 네.
<laughs>
어, 꾹꾹 참으려고 했는데도 계속, 아, 감동이 너무 이렇게 북, 예, 감정이 이제 올라와가지고, 예.
음, 아, 네, 네. 그쵸. 처음에 또 위원장님, 부위원장님께서 제가 뵀을 때만 해도 연차 쓰시고 하시면서 노동조합 활동을 하셨기 때문에, 예, 그렇게 또 마음이, 예, 큰 감동이.
네. 음, 네네. 그래도, 예, 근데, 아, 내일은 또 더 많은 이, 이, 인원들이 오니까, 아, 음, 제가 눈을 뜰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
눈물을 앞으로 가려가지고, 아, 마음 단단히 먹고 이제, 예, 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아, 그 대회사도. <laughs> 아, 네.
예.
제가 청심환이라도 사서 준비를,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평택 배차인다. 다시 평택으로 배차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음,
배차는 왕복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이제 타고 오신 거, 예, 타고 오시고 난 다음에 행사 끝나고 그 배차 타고 다시 이제 평택으로, 예, 돌아가시는 배차까지 준비가 다 되어 있으니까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런 부분까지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각 사업장에서 이제 버스 타고 오시는 분들은 전부, 어, 나는 돌아가는 버스도 타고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리고 조합티를 이제 받으신 분들은, 예, 조합티 입고 오시면 더 좋고요.
음, 네.
없으신 분들도 함께하는 의미에서 뭐 까만색 그 티셔츠나 뭐 이런, 예, 드레스 코드를 맞춰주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너무, 네. 단합된. 아, 너무 좋습니다.
근데 어쨌든 내일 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그 조합 굿즈로 모자, 예, 예, 조합 모자 까만색, 예, 엔에스유 박혀있는 아주 이쁜 모자를 준비했기 때문에 그거 다 이제 착용을 하시면 일체감은, 예, 들 거라고 생각이 돼요.
네. 모자. 네, 준비했습니다. 네. 네. 예. 네, 네.
예.
단합된 모습을 네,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모습들이 다 단합되는 모습이고, 예.
네. 저희가 또 마스크도 준비했고, 이제 가면도 같이 준비해 놨습니다.
예, 필요하시면 가면 또 저희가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하시고요.
그래서,
거의 모자 쓰고 마스크도 이제 까만색으로 준비해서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예. 네.
모자 쓰고 마스크만 쓰셔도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아우, 네, 네.
예.
와주시기만 하시면은 정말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네. 아, 저희, 저희 모, 모자 샘플입니다.
아,
네, 내일 지급될 저희, 네, 조합 모자 어떤가요?
<laughs> 네.
이, 이쁜가요? 한번 써주세요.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어, 모자가 많이.
아, 똑바로.
<laughs> 아, 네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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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사이즈 조정 하셔가지고, 네.
아, 네. 네. 네.
네. 요건 내일 굿즈로 다 이제 오시는 분들한테 지급할 예정이라서요.
네.
네.
아, 또 이쁘다고 또 칭찬도 해주시고.
아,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모자가 작은, 그,
<laughs> 아, 그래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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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닙니다.
아, 못 봤네요. <laughs> 아, 어?
잘 맞는 겁니다. 예, 잘 맞습니다.
또 특수부대 느낌이네요 해주신데, 어, 이거를 사실 노리고, 네, 저희가,
예. 어, 그렇죠. 저희가 까만색으로 한, 기- 한 이유가 약간 특수부대 이런 느낌을 좀 받고 좀, 예, 주기 위해서 이런 부분도 있, 있어서 예, 잘 어울리시는 것 같네요.
주기 위해서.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래, 그래도 특공대 출신인데, 예, 아, 특전사 출신, 특전사 출신인데 잘 어울려야죠.
아, 고맙습니다. 네. 아, 특전사. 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예.
<laughs> 아,
네, 모자 조절 가능하다라고.
아, 네. 아, 제가 머리가 커가지고.
예, 뒤에 이제 찍찍이로 한번 보여주세요.
네.
찍찍이로 해서 조절 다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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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홈쇼핑 호스트가.
어, 육십삼 가능합니까?
<laughs>
예, 육십삼 가능합니다. 제가 육십삼인 것 같은데, 예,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 어, 저보다 더 머리가 작으신 것 같으신데?
예. 아, 아니에요.
어. 아, 감사합니다.
어, 또 저희 두 번째 굿즈. 아, 네, 저희 두 번째 굿즈.
네.
예, 에코백.
에코백.
저희 에코백입니다.
예. 네.
예, 요만한 사이즈로 준비했고요. 여기에 이제, 예, 여기에 뭐 핸드폰이라든지 뭐 이런 거 간단한 것들, 뭐 태화도 담아갈 수, 예, 담아갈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 좀 타이트하긴 하지만, 예, 이 정도 사이즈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또 튼튼한 천으로 돼 있어서 정말, 예. 네. 네. 가능합니다. 예, 맞습니다. 네. 네네.
예, 요것도 같이 지급될 예정이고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가방 없이 손에 주렁주렁 달, 달고 다녔는데 또 이제 여름 되면은 바지 주머니에 많이 이제 튀어나오는 게 보이, 이렇게 이쁘지 않다라고 하는데 이 에코백 가방 하나 <laughs> 들고 <laughs> 그날 오시면 공짜로 드린다고.
<laughs> 홈쇼핑 같아요, 오늘. <laughs> 네, 그렇죠. 예. 네. 아, 절대 판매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아, 예.
네.
어, 월 구천구백 원이 아니고 월 만 원이죠. <laughs> 예, 예, 월 만 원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laughs> 아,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아, 네.
어우. <laughs>
일단 오늘 그 전달할 내용들은, 예, 다 전달 드린 것 같고요. 일단 내일 있을 행사 준비는 저희는 철저하게 준비를 다 했다.
예, 맞습니다. 네.
예, 걱정하지 마시고 참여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내, 예, 다 끝난 상황이고, 그리고 내일 이제 저희 지시를 좀 잘 따라 주셨으면 하고, 절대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절대로 물리적 충돌은 있으면 안 된다.
예, 법률 검토도 다, 네. 예. 네. 이랬으면 안 된다. 예.
예, 요거 꼭 숙지하시고요. 그러면 저희는 내일, 예, 다시 이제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